야, 씨발놈아! 어?
15 seconds.
설치 가야 돼요. 지금 가야 돼요.
오른쪽이다.
Time expires in 10 seconds. Op 4 has placed the defuser near a bomb. Destroy it.
칼질.
뭐야?
Protect the bombs. Disable
Shotgun으로 바꾸고.
이거, 어!
아이고.
<laughs> 이게 뭐야?
이게 어떻게 이겨지는 거야?
몰랐어.
그러면 이 틈이 무조건 생겨. 방패는 이거보다 더 quick하고 제껴야 되거든?
네. 예.
설치 안.
뭔 말인지 알겠어? 이 얘기는?
down to 10 seconds.
네, 아, 대충, 네.
완벽히 이해했어.
<laughs>
<laughs> 이렇게.
뭐야, 와.
Op 4 has located a bomb.
일단 아닌 건 알겠어.
<laughs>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오, 씨발! 야래, 야래.
Op 4 last stop standing.
거의 last.
칼리.
야, 너무, 너무, 너무.
<clears throat> 그냥 튀어나갈걸.
와.
Friendly victorious. Hostiles eliminated.
뭐냐?
<laughs> 개웃기네. <laughs>
아, 날아가는데요?
내 위치를 알고 있긴 했네. 높게 하나 죽었거든?
미라 뒤에, 미라 뒤에, 미라 뒤에, 미라 뒤에. <laughs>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개웃기네.
어, 운석이 뭐지?
왼쪽. 한 다리는 복도 왼쪽. 네.
뭐야?
거의, 내밀지 말고요. 내밀지 말고.
아, 오케이, 저기요.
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.
Holding, holding, holding. 살짝 오른쪽.
여기 좀
네.
10 seconds left.
빨간 ping 돈다. 코너 돌았다.
기다리면 돼요.
디디디디.
뒤에 안 봐도 될
5 seconds left.
아, 근데 거기 막혀있.
것 같은데. 거기 길게.
높게.
왼쪽, 왼쪽, 왼쪽. 왼쪽, 왼쪽, 왼쪽.
왼쪽, 왼쪽, 왼쪽.
Time limit reached.
와, 와, 아, 그거 어떻게 들려요?
<laughs>
아, 하나도 안 들리는데? 와, 와, 나 하나도 안 들리는데? 무섭네요, 진짜. 어떻게 뒤에 들리는 거지?
<laughs>
소리를 듣지 못하는 자.
<laughs> 하나도 안 들리는데.
웃기네. 소리를 키우세요, 선생님. <laughs> 등 뒤에서 미라 등 뒤에서 설치하는데 <laughs> 개웃기네, 진짜.
아니, 소리를 키운다고 될 게 아닌 것 같은데요. 야호.
이게 무슨. <laughs>
비트키예요.
<laughs> 아니, 족까지 했는데.
Enforcing its location.
딴 것보다 사실 라면도 땡기긴 하는데, 총각김치가 존나게 땡겨. 알타리 김치 알아? 그 알타리무로 만드는 총각김치.
총각.
네.
오!
10 seconds.
총각이라서 그러신 건가요?
5 seconds.
아이고.
<laughs>
Proceed to bomb location and defuse it.
뭐야, spawn kill인데? 그 spawn kill.
아니, 맵이 좀 바꾼, 아닌데?
개빡치게 하네. 그러면 일로 나오겠지? 맞아.
야, 위치를 알고 쏜다고?
아, 이 개새끼 이거.
오,
The defuser is no longer.
아, 씨발.
설치를 하고 있을 텐데.
가야지.
One friendly remaining. Bomb defuser in place.
늦어. 저기. 아씨.
쟤 진짜 핵 같아.
왜 이래?
Mission.
어, 잠깐만.
아, 가도 되나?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아이, 씨발! 잘못. 우리 팀한테 꽂는 거 아니죠? <laughs>
조심하고 있어, 안 그래도.
하루씩 가질걸.
아니, 이거 내가 먼저 쐈잖아. 와, 핑 차이 때문에 내가 진다고? 진짜야, 이거? 왼쪽 봐야 돼. 아,
복도 나가도 돼요, 저?
계단이 될 것 같은데? 계단 캐슬.
Op 4 last stop standing.
캐슬 죽었다. 카베이라 위치 몰라. 2층이다.
어디?
신문인가?
위에 2층인, 아니.
1층. 1층, 1층.
프리파이어.
Op 4.